시낭송을 하겠습니다. 전도서 1장에서 11절까지 말씀이 2차 대전 당시에 독일군 20만 대군, 연합군 20만 대군인데 롬멜 장군이 전선을 시찰하다가 전도서 1장에서 11절을 보고 나서 아, 헛된 전쟁이구나 이래가지고 히틀러의 명령을 어기고 약 한 20만 대군을 철수함으로 40만 명을 살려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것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멘으로 답하길 바랍니다.
아멘.
헛되고 헛되도다. 세상만사 헛되도다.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함이 없고 풍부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함이 없나니 이것도 다 헛되도다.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일을 본즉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는 것이다. 사람이 하늘 아래서 아무리 수고한들 무슨 보람이 있으리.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지만 이 땅은 영원히 그대로이다. 떴다 지는 해는 떴던 곳으로 숨가쁘게 돌아오고 남쪽으로 불어갔다가 북쪽으로 돌아온 바람은 돌고 돌아 제자리로 돌아온다. 모든 강은 바다로 흘러드는데 바다는 넘칠 일이 없구나. 강물은 떠났던 곳으로 돌아가서 다시 흘러내리는 것을 세상만사 속절없이 무엇이라 말할 길 없구나. 아무리 바라봐도 보고 싶은 대로 보는 수가 없고 아무리 들어도 듣고 싶은 대로 듣는 수가 없다. 지금 있는 것은 언젠가 있었던 일이라 하늘 아래 새 것이 있을 리 없다. 보아라, 여기 새로운 곳이라 믿지 말라. 그러한 일은 우리가 나기 오래전에 이미 있었습니다. 지나간 나날이 기억에서 사라지듯이 오늘 세월도 기억에서 사라지고 말 것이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뛰어난 모든 하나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리라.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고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서다. 여호와께서 너로 실족케 하시며 너를 지키는 자가 졸지 아니하시로다. 이스라엘을 지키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고 주무시지도 아니한다. 여호와는 지키신 자라. 여호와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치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 않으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맹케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여러분들의 가시는 길에 예수의 역사가 있기를 바라면서 흐르는 물굽이와 강화를 끊지 않고 이어가듯이 찬란한 별빛이 쏟아져 나리는 오늘이 되길 바라면서 신앙송을 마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